这是我的朋友汉娜。今天我们点的是拉古파스타。
섞어서 비벼 드시면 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
치즈 키마 카레.
치즈 키마 카레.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.
드라이 카레와 치즈 계란 노른자를 비벼 먹는.
Eyes, and I don't know why, I don't know if they stay below the
근데 약간 카레 맛이 별로 안 난다, 그치?
약간 나.
약간. 근데 나 카레 막 별로 안 좋아하거든?
아, 진짜?
근, 어, 근데 이건 맛있다.
딱 좋지.
응.
언니 카레 안 좋아했구나. 마사지.
아니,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닌데 있으면 먹는?
he blows. I'm letting go. I'm a slave without a master, heading for disaster, kicking up the dust in the middle of the road.
진짜 연남동은 길이 너무 어려워요. 지도를 가지고 와도 못 찾아. 그래서 칸띠트 메이용.
To the seaside.
<laughs> 진짜 크다, 카페가. 오늘 저희가 갈 카페는 콘하스입니다. 이게 뭐죠? 우와.
안녕하세요.
뭐 먹을까?
面这里面包很多，很多种类。 와, 뭐 먹지? 본격적으로.
담겠어. 언니 뭐 먹을래? 크루아상 말고 이거랑 이거 먹을까?
응,
이거 괜찮아?
응.
이거 이렇게 하나인가?
난 뭐든 좋아. 헐, 대박 크다.
엄청 큰데? 맞겠죠?
응. 기절. <laughs> 기절했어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빨대 이쪽에서 챙겨가세요.
이렇게 먹어야겠다.
응. 어, 생각해보니 곧 빼빼로데이잖아.
맞아. 이거 완전 잊고 있었거든?
어, 그럼 빼빼로데이 때 이거 올려야지. <laughs> 빼빼로, 대왕 빼빼로.
맛있어.
응.
아, 이거? 맛있다.
잔도 되게 예뻐. 이거 그거잖아. 정량 재는 거.
아, 그거야?
코코아잖아. 응.
맛있어?
응. 겉바속촉.
그게 좋아. 제일 잘 된 거다. 음.
今天我和汉娜穿的一模一样。 <laughs> 오늘은 다이어리를 사러 갈 거예요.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인스타님의 다이어리. 어? 이 근처인 것 같은데? 잠시만 지도를 한번 볼게. 지났다고 나와. 네이버 지도를 보고 가지 마세요.
일로?
응, 저기 있다.
그냥 심플해, 그치? 이거는 일 년짜리.
이것도 일 년 아니야? 어, 아니.
아, 이거는 반년. 메모지도 다 이쁘고.
이것도 괜찮은데?
그러니까 우리 같이 우리 같이 할 일 세우고 안 하는 애들한테 딱 좋은. 와, 마스킹 테이프.
너무 예쁘지? 근데 뭐가 예뻐? 하나 사고 싶은데.
다이어리 샀어요. <laughs> 꽃집이야? <laughs>
안녕하세요.
어,
집에 원룸인데 좀 화사하게.
네네네. 음, 그래서 좀 보시기, 오래 보시기 좋은 거는 이런 연어 글라스. 요거나 아니면은 저거는 약간 네, 눈 내린 나무 같은 거여서
이것도 되게 어, 눈 내린 것 같아.
예쁘다.
사실 한 송이만 해도 약간 나무 같은 느낌?
어, 느낌이 있는데.
응, 좋다.
근데 신기하다. 난 처음 봐.
응, 응. 약간 다육이처럼 생겼어.
이름이 코치아라는 거예요. 코치.
코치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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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 어울린다, 옷이랑. <laughs>
네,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눈 내린 것 같아.
꽃 받았어.
진짜 겨울 같아.
<laughs>
이 이름 뭐라고? 치아사?
아니야?
아치스?
토, 코치.
코, 어?
코치? 아, 크, 코치?
아, 코치? 코아치? 코아치, 코아치였던 것 같아.
코치. 여러분 안녕. 저는 이제 막 집에 들어와서 씻고 방에 들어왔어요. 음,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홍대에 가서 데려온 아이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우선 한나가 선물로 준 저의 꽃을 보여드릴게요.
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게 약간 트리 같기도 하고 겨울까지 살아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게 되게 눈 맞은 것처럼 애들이 되게 하얘요. 아, 그리고 이건 뭐냐면 저희 집에 놀러오는 친구들마다 저희 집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물어봐가지고 그냥 아예 이렇게 붙여놨어요. 갑자기 방 투어를 시작하게 되는데? <laughs> 이거는 오늘 산 다이어리인데요. 이게 되게 좋은 게 이렇게 삼 개월씩 쓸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
이렇게 얇은 그리고 가지고 다니기 편한 이런 스케줄러를 사용해요. 그래서 오늘 올라이트에 가가지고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비닐을 씌워놨어요. 왜냐면 이게 종이여가지고 금방 때가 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제가 초등학교 때 중국학교 다닐 때 이렇게 하라고 배웠었거든요. 그래서 그 뒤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집에 와가지고.
한번 이번 주 스케줄을 써봤답니다. 이건 뭐냐면 이건 옛날에 샀던 건데 제가 다 써가지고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요. 아무튼 이 제품은 올라이트의 제품이고 이거는 제가 서점 갔을 때 샀는데 피피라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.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쇼핑 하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